안녕하세요. FITBOON 트레이너 정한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올바른 운동 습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올바른 운동 습관이란 어떤 것인가? 바로 첫 번째는 뭐냐면 제일 중요한 주기, 운동 주기인데요. 과연 어떤 운동 주기가 가장 내 몸에 맞을까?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제 운동을 일주일에 3번을 할 것인지 4번을 할 것인지, 이거는 본인의 체력과 어떠한 단계적으로 수준에 맞게끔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휴식이에요. 휴식. 휴식을 어떻게 이제 배치를 해줄 건가가 가장 중요한데, 예를 들어서 월, 화 휴식, 그리고 목, 금 휴식, 이런 식으로 대부분 많이 잡으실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운동 많이 하는 분들은 운동을 쭉 하시고 일요일만 휴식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요건 접니다. 네, 저예요. 그래서 분할 운동을 진행을 하고 하루는 완전한 휴식을 취해준다. 네, 그래서 운동 주기를 세팅을 해줘야지 우리가 꾸준하게 운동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강도. 자, 말 그대로 운동의 강도입니다. 얼마나 세게 운동할 것인지, 네, 그리고 세트 수는 얼마나 몇 개 할 것인지, 무게는 어떻게 할 것인지, 이런 강도 설정. 네. 자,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강도가 높을수록 우리 몸의 변화는 빠릅니다. 네, 요거는 어쩔 수 없는 세상의 이치입니다. 그래서 같은 시간 1시간 운동한 친구랑 또 1시간 운동한 친구가 있는데 얘는 몸이 좋고 얘는 몸이 안 좋다면 분명 이 친구 두 명이 주기가 똑같다면 강도에서 차이가 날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운동 강도를 예를 들어서 내가 10kg밖에 못 드는데 갑자기 20kg 들으라고 하면 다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10kg 들 수 있으면은 11kg 들어보고 12kg 들어보고 13kg 들어보고 하면서 강도를 높여 나가셔야 됩니다. 우리가 중량, 그쵸, 무게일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우리 시간. 자, 이 시간은 내가 운동하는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근육이 수축되어 있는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. 2시간 운동을 해도 우리가 중간에 쉬는 시간 5분, 10분씩 잡으면은 결국에는 운동 강도가 낮아집니다. 그래서 이 내가 총 운동하는 시간을 중요한 게 아니라 근육이 수축하는 시간, 앞전 설명들 보면은 이게 나올 겁니다. 네, 그래서 실제로 내가 운동을 하고 있는 시간 중요합니다. 우리가 무게나 이런 시간을 통해서 강도를 알 수가 있는데 이 강도를 조금씩 높여 나가셔야 된다. 네, 그래야지 좀 더 능률적이고 효율적이고 빠르게 몸의 변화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영양인데요. 영양.
말 그대로 식사입니다. 식사. 운동 습관인데 왜 먹는 걸 말해요? 라고 하겠지만 우리가 먹는 것도 운동이라고 하잖아요. 네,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. 이런 얘기가 왜 나오냐면 우리가 올바른 주기, 올바른 강도로 운동을 하고 나서 영양을 제대로 주지 않으면 우리 근육이나 아니면 내 몸의 발전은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운동이 끝난 다음에 바로 식사를 챙겨 드셔주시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. 제가 최근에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. 선생님, 저 아침에 오트밀 해서 식단하고요. 점심 때 닭가슴살에서 먹은 다음에 저녁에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밥 먹고 자야 되나요? 밤에? 저 다이어트 하는데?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. 근데 당연히 먹고 자야죠. 왜? 운동을 하고 나서 내 몸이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. 우리가 회복 전에 에너지를 넣어줘야지 우리가 올바르게 회복하고 근육을 만들어낸단 말이야. 그래서 우리는 이 영양을 반드시 지켜야 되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꼭 운동 주기, 강도, 그리고 영양을 챙겨 드셔서 우리가 올바르게 운동 습관을 잡아주신다면 더 건강하고 빠르고 더 멋지게 몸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오늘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하게 되면, 자, 첫 번째는 주기. 자, 우리 몸에 이제 피로도를 줄일 수 있어요. 그리고 운동 주기를 형성을 해서 우리가 꾸준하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 습관 들여주시는 거. 두 번째는 강도. 자, 강도를 점점점 점진적으로 올라가야지 그 강도에 맞는 내 몸이 형성됩니다. 그래서 강도를 조금씩 올려나가는 거. 내가 10번 운동할 수 있는데 5번 운동하지 말라고. 10번 할 수 있으면 11번 도전하고 12번 도전하고 해서 강도를 올려나가시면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영양입니다. 운동 끝난 다음에 반드시 음식을 챙겨 드셔야 되고 눈 떠서 아침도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. 네, 우리가 수면을 들였다가 눈 딱 뜨면은 우리가 7시간 동안 공복 상태잖아요. 눈 떠서 아침 식사 꼭 챙겨 드시고 점심 때 식사 챙겨 드시고 운동 끝나고 식사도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 오늘 운동 습관 얘기해 봤는데 요 세 가지 꼭 지키셔서 여러분들도 더 건강하고 예쁜 몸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